네, 벌써 다음 달이면 민선 팔 기 취임 일 년이 됩니다. 유권자와의 약속인 공약은 얼마나 실천했고 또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요? 춘천문화방송은 공약에 대해 점검하는 팩트 체크, 알고 보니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첫 보도로 김진태 강원도지사의 한국은행 본점 춘천 유치 공약을 살펴봤는데요. 정작 한국은행은 논의한 바 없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한국은행 본점 춘천 유치. 지난해 육 일 지방선거에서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발표한 핵심 공약이었습니다. 후보 기간 내내 춘천권 대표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춘천은 한국은행 본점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은 강원도의 행정중심도시, 수부도시의 위상을 계속 확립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한국은행은 본점 이전에 대해 검토하고 있는 건 없다고 공식 답변했습니다. 중앙은행으로서의 기능을 하기 위해 본점은 다른 금융기관 본점들이 몰려있는 서울에 둬야 한다는 겁니다.
금융기관하고 항상 평상시에도 또 위기시에도 긴밀히 소통하고 협력하는 게 필수적이거든요. 다른 나라 이제 그 뭐 중앙은행들도 다 대부분 본점을 그 수도 소재지에 두고 있고,
법적으로도 한국은행 본점은 서울에 두도록 명시돼 있습니다. 한국은행법 제일 장 칠 조에는 한국은행은 주된 사무소를 서울특별시에 둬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 본점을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려면 법을 바꿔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김진태 지사 취임 이후 인수위는 지역 국회의원들에게 법 개정안 발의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국회의원으로 하여금 이미 관련법에 대한 개정 발의를 요청을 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행 본점을 이전할 수 있도록 하는 법 개정안은 김 지사 취임 전인 지난해 유월 십삼 일 다른 지역 국회의원 열 명의 이름으로 이미 발의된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한국은행과의 공식적인 논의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본점을 그 옮기기 위해서는 한국은행 법의 개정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어, 저희 본부 차원에서 직접 논의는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의 임기는 이제 삼 년이 남았습니다. 한국은행 본점 춘천 이전을 위해서는 법 개정안이 일단 통과돼야 하고 이후 치열한 유치 경쟁을 거쳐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